여러분 안녕하세요. 샌들 귀요미입니다. 오늘 할 것은 제가 총게임 옛날에 해봤던 건데 어...
미션 같은 거에서 살아남고 끝까지 가야 되는 모양이에요.
오! 슉! 또또! 오케이! 한방! 역시 나의 시작.
사람들이 많네. 자, 이번엔 나이가 너무 보여.
여기 집이 있구나. <clears throat>
블루투스. 아, 떨어지면 안 돼.
뭐 있지? 역시! 아마 누가 사람이 온 것 같은데. 자, 갑시다.
이거 인터넷
Let's go.
시간가
아! 또 있나? 또 있을 것 같은, 어. 탕!
갈 때마다 기상천외한 상황이 펼쳐지네요. 야, 이거 기대되는데, 이거 이거 빠지냐? 누구야? 어,
어.
다음번에 뭐가 있을까?
탕, 탕!
기대는 되게 많네. 자, 근데 이 뭐야?
있었구나.
자, 이번은 무슨 펼쳐질까요?
탕! 어디? 얘네들 불안한데? 한 걸음, 한 걸음, 탕, 탕!
나 엘리베이터가
오, 이 변태를 때렸어. 오, 어, 괜찮다. 보호상자 없네? 보호상자 있어.
여기 올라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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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터진다. 어,
오!
어, 살아남았다. 어, 다행이다.
파파팡!
다행이야. 이거 지금
아니!
자, 저도 아직 이 게임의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빵, 빵, 빵!
다음 주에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다려볼게요. 음악 들으면서 기다리다.
빵, 빵! 역시! 아, 잠깐만, 꼈어, 꼈어, 껴! 어! 어, 짜다, 어, 없어. 아, 진짜, 씨, 보호상자 없다가 뭐라는 거야, 씨. 깨라는 거야! 어, 여기, 뭐야, 여기 막혔는데?
아, 진짜 얘 왠지 누르면 안 될 것 같아.
막혔구만. 어쩔 수 없지.
아, 안 되네.
어, 여기 안 가본 것 같은 느낌인데.
엘리베이터가 구조를 하고
어, 가봤나? 안 가봤나? 네, 길이, 어?
뭐야?
나 가본 것 같은 느낌인데. 안 가봤다. 있었어! 어!
뭐야? 글래디에이터? 야, 기다려!
탕! 역시.
날 때렸어. 아, 이거 뛰어!
탕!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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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일단은, 여기 아래부터. 어, 잠깐, 잠깐, 잠깐. 아이씨. 아, 일 편도 있습니다, 여러분. 미리 말한 거. 오, 힘들어.
이 게임이 뭐야?
아! 아! 야이씨!
자, 이번엔
크게 만드네. 제가 돌리는 건데.
하이!
어, 있었어! 깜짝이야. 아, 필요 없어.
문이 열리.
자, 팡팡팡팡팡팡팡팡팡. 개판으로 만들어주기. 개판. <laughs> 있을 것 같다. 오버. 있을 것 같다. 아하. 티티티티티티 아니. 아니. 점점 점점 점. 아, 저 저장 공간 부족해서 끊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도 있어요. 삼 편도 있.